이백 미터를 X번 넘었다고 하면 내가 내야 되는 돈은 천삼백 원, 기본 요금에 이백 원을 X번. 네 명이서 택, 지하철을 타면 이천사백 원이지. 택시가 더 유리. 그럼 이백 엑스가 천백보다 작다니까 X는 오 점 오보다 작다지. 그치? 그럼 유리한 건 몇 킬로미터 미만이니까 X는 횟수잖아. 아, 그럼 따라서 X는 육 회보다 작아야 돼. 그치? 오는 들어가니까. 그럼 이제 몇 킬로미터 미만이니까 거리를 써보면 이 킬로미터는 기본. 그 다음에 이백 미터를 X번 넘은 거지. 그치? 그럼 여섯 번 미만이니까 육. 아, 그럼 정답은 삼 점 이. 다음, 시속 육십으로 달리면 약속 시간보다 육 분 늦게 도착한대요. 그럼 거리를 X라고 두면 예정 시간은 Y라고 할게. X는 예정 시간보다 육 분 늦게 도착하니까 육 분이 더 걸리는 거야. 그럼 이번에 칠십이 속력으로 달리면 약속 시간보다 이 분 늦게니까 이 분이 더 걸리는 거야. 그럼 이제 빼면 육십 엑스 마이너스 칠백, 아, 칠십이 분의 X는 지워지고 육십 분의 사. 그럼 전체 칠백이십을 곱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가 사십팔. 그럼 이 엑스가 사십팔이니까 X는 십이. X가 십이면 육십 분의 육. 그치? 그러면 약속 시간 이내에 도착하기 위한 최소 속력을 A라고 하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아, 여기 거리가 이십사지? 나누면 이십사. 그러면 얘가 이십사니까 시간이 육십 분의 십팔. 그럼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니까 시간분의 거리. 약분하면 팔십. 정답은 사 번. 다음, 원래 원가가 A인데 세 배로 판매한대요. 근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백분의 육십, 엑스 퍼센트 할인하면 백 마이너스 X. 그러면 이익은 여기서 원가를 뺀 거. 얘가 원가의 십칠 퍼센트 이상. 그럼 얘를 넘기면 A 곱하기 백분의 백십칠. 그치? 그럼 A는 지워지고 백도 하나 지우고 여기 삼으로 나누면 삼십구. 그치? 그럼 요거 지워지고 육을 또 삼으로 나누면 십삼. 그치? 그럼 나눠지고 오. 아, 그럼 백 마이너스 x만 남고요. 오를 전체 곱하면 육십오. 아, 그럼 x는 삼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다음 백구 번. 백 그램당 함량이니까 일 그램당으로 바꾸면 백으로 나누면 되지, 이렇게. 그치? 얘는 삼십 그램이래요. 그러면 지방이 영 점 일사 곱하기 삼십, 장수에는 영 점 이구 곱하기 이십, 고소에는 엑스 그램이라고 할게. 그럼 얘가 지방이 이십이야. 그러면 다 백을 곱하면 요거 계산하면 사백이십, 요거 계산하면 오백팔십, 요게 천이네. 그럼 넘기면 삼십일 엑스가 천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x는 삼십일 분의 천보다 작거나 같다. 다음 일 분 동안 여덟 명의 체온을 측정하는데요. 한 대로 한 시간이 걸리면 육십 분이지. 아, 그럼 전교생이 사백팔십 명이구나 알 수 있어. 근데 체온 측정을 끝낸 학생이 육십 명이니까 앞으로 남은 학생 수는 사백이십 명이지. 사백이십 명을 이십 분 내에 끝내야 돼. 그럼 X대라고 하면 일 분에 여덟 명이잖아, X 한 대가. 그럼 X 되면 일 분에 팔 엑스 명을 처리하는 거지. 그럼 이십 분 이내에 처리해야 되잖아. 백육십 엑스 명을 처리하는 거야. 그럼 처리하는 게 사백이십 명을 처리해야 되는 거지. 그럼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아, 그럼 X는 십육 분의 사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이로 나누면 이렇게? 그럼 얘가 이 점 얼마 얼마지? 그치? 그럼 정답은 삼.